대한민국 가요계의 독보적인 존재이자 전 국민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히어로 임영웅이 어느 깊은 밤 모든 일정을 돌연 중단하고 홀로 차를 몰아 고향인 포천으로 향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평소 철저한 자기관리와 흔들림 없는 프로 정신으로 정평이 난 그였기에 매니저조차 대동하지 않은 채 어둠 속으로 사라진 그의 행보는 수많은 추측과 걱정을 낳기에 충분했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언제나 완벽한 가창력과 여유로운 미소를 보여주던 임영웅이었지만 그날 밤 그를 움직이게 한 것은 톱스타라는 왕관의 무게가 아닌 한 아들의 절박함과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가족의 사랑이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설 연휴가 막 지나간 어느 고요한 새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며 지친 몸을 뉘려던 임영웅의 휴대전화가 요란하게 울렸고 발신자는 고향 포천에 계신 외할머니였습니다. 평소 손자의 바쁜 활동에 방해가 될까봐 안부 전화조차 아끼시던 할머니의 다급한 목소리는 임영웅의 심장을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할머니는 떨리는 음성으로 어머니의 가게에 큰일이 났으며 매장이 난장판이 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순간 임영웅의 머릿속에는 홀로 미용실을 꾸리며 자신을 키워낸 어머니의 고단한 세월과 그 소중한 터전이 짓밟혔다는 분노와 슬픔이 동시에 교차했습니다. 임영웅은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직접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매니저가 안전과 다음날 스케줄을 우려하며 동행을 제안했으나 그는 어머니에게 가는 길만큼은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으로 채우고 싶어 했습니다. 서울의 화려한 네온사인을 뒤로하고 치열한 어둠이 깔린 도로를 달리는 내내 그의 마음은 시커먼 숯덩이처럼 타들어 갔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어머니가 다치지는 않았을지, 그리고 그동안 고생만 하셨던 어머니에게 또 다른 시련이 닥친 것은 아닌지 하는 걱정에 엑셀을 밟는 그의 발끝에는 간절함이 실렸습니다. 포천 고향집에 도착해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연 임영웅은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광경을 목격하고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그를 맞이한 것은 깨진 유리 조각이나 도둑의 흔적이 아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환한 불빛과 함께 터져나온 것은 전역 축하한다 임영웅이라는 전우들의 우렁찬 함성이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군 복무 시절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동기들이 모두 모여 있었습니다. 도둑이 들었다는 소식은 임영웅을 고향으로 불러들이기 위한 할머니와 친구들의 눈물겨운 서프라이즈 작전이었습니다. 사실 그날은 임영웅이 군 복무를 마치고 사회로 복귀한 날을 기념하는 제대 기념일이었으나 정작 본인은 빡빡한 일정 탓에 자신의 소중한 기념일조차 잊고 지냈던 것입니다. 긴장이 풀림과 동시에 밀려온 안도감, 그리고 자신을 위해 이토록 깊은 배려를 준비해준 친구들과 가족의 사랑에 임영웅은 결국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수만 명을 호령하는 영웅이었지만 옛 친구들 앞에서는 그저 정 많고 여린 청년 임영웅으로 돌아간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붙잡고 한참을 오열하며 그동안 성공을 위해 달려오느라 정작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살뜰히 챙기지 못했던 미안함과 고마움을 쏟아냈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임영웅의 어깨를 다독이며 대스타가 되었어도 변하지 않는 그의 순수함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날 밤 포천의 작은 방에서는 화려한 파티룸보다 훨씬 더 뜨거운 진심이 오갔습니다. 비싼 샴페인 대신 친구들이 준비한 소박한 음식들이 차려졌고 그들은 흙먼지를 뒤집어쓰고 훈련받던 군 시절의 추억을 안주 삼아 밤이 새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임영웅은 특히 군 시절 축구를 하다가 다쳤던 흉터를 보여주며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며 장난을 치기도 했고 톱스타라는 무거운 왕관을 잠시 내려놓은 채 온전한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그는 훗날 매니저에게 나를 있는 그대로 봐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내가 버틸 수 있는 것 같다며 그날 밤이 인생 최고의 파티였다고 회상했습니다. 이러한 인간미 넘치는 에피소드는 단순히 미담에 그치지 않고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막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주변 사람을 챙길 줄 아는 따뜻한 인성과 성공 뒤에도 초심을 잃지 않는 겸손함은 소비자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이 모델로 활동 중인 청호나이스는 그를 기용한 이후 정수기 판매량이 수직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특히 자가관리형 정수기인 셀프는 출시 직후 누적 판매 사만 대를 돌파하며 가전업계의 불황 속에서도 독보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가진 올바른 생활 이미지와 정직함이 제품의 신뢰도로 직결된 결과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임영웅의 포천행은 단순히 가족을 향한 효심을 넘어 그가 왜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으로 불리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성공의 정점에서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의 뿌리를 확인하며 주변 사람들과 온기를 나누는 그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고향으로 향했던 그의 질주는 어쩌면 화려함 속에 매몰될 뻔한 자신을 되찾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할머니의 귀여운 거짓말로 시작된 해프닝이었지만 그 끝은 그 어떤 대작 영화보다도 감동적인 해피엔딩이었습니다. 우리는 임영웅을 통해 노래 실력 이상의 가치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성 있는 관계이며 어떠한 위치에 올라도 변치 않는 마음가짐입니다. 포천에서의 그 뜨거웠던 밤은 임영웅에게 다시 일어설 에너지를 주었으며 팬들에게는 그가 왜 우리의 영웅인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이 걸어갈 꽃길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혼자 걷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인연들과 가족 그리고 팬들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정이 그리운 시대에 임영웅이 보여준 이 아름다운 비화는 오래도록 우리 가슴 속에 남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화려한 무대 뒤편에 숨겨진 임영웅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가 만들어낸 놀라운 경제적 파급 효과까지 짚어본 기사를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새해 아침을 밝힌 임영웅의 포천 심야 탈출 사건은 단순히 팬들 사이의 훈훈한 미담을 넘어 인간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진정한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톱스타라는 화려한 외피를 벗어던지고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 한마디에 모든 것을 뒤로한 채 달려간 그의 발걸음은 이천이십육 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족과 의리라는 잊혀가는 가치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포천에서의 그 뜨거웠던 밤이 지나고 서울로 복귀한 임영웅은 평소보다 더욱 활기찬 모습으로 스튜디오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현장에 있던 한 관계자는 밤샘 모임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반짝였다며 마치 충전이 완료된 배터리처럼 주변 스태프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했다고 전했습니다. 친구들과의 소박한 재회가 그에게는 수억 원대의 보약보다 더 큰 힘이 되었던 셈입니다. 진심이 낳은 영웅 경제, 숫자로 증명된 인성의 가치. 임영웅이 보여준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곧바로 시장의 반응으로 이어졌습니다. 그가 모델로 활동 중인 가전 브랜드뿐만 아니라 그가 평소 즐겨 입는다고 알려진 캐주얼 의류와 심지어 그날 밤 친구들과 나누어 먹었다고 소문이 난 소박한 야식 메뉴들까지 매출이 급증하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를 인성 기반의 소비 현상이라 명명하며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도덕적 결백함과 따뜻한 서사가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구매 명분을 제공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임영웅은 압도적인 차이로 일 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지도가 높아서가 아니라 이번 포천 사건처럼 대중이 체감할 수 있는 진짜 이야기가 끊임없이 생산되기 때문입니다. 광고주들 사이에서는 임영웅을 모델로 쓰는 것은 단순한 홍보를 넘어 우리 기업도 임영웅처럼 바른 길을 가겠다는 선언과도 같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전우회에서 시작된 새로운 기적, 영웅시대의 나눔 행렬. 임영웅의 포천 방문 소식이 알려진 후 그의 팬덤인 영웅시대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우리 영웅이의 친구들은 우리가 챙긴다며 임영웅의 군 시절 부대가 위치한 지역의 저소득층 아이들과 홀몸 어르신들을 위해 대규모 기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임영웅이 보여준 전우애가 팬들에 의해 인류애로 확장되는 경이로운 순간이었습니다. 임영웅은 평소 팬들은 나의 거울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자신이 친구를 소중히 여기듯 팬들도 자신의 주변을 돌보는 모습에 임영웅 역시 깊은 감동을 받았다는 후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팬덤 문화는 이제 단순히 스타를 쫓는 것을 넘어 스타의 철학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가치 공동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에필로그, 히어로의 진정한 휴식처. 포천의 작은 방에서 보냈던 그날 밤, 임영웅은 친구들에게 이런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아무리 바빠져도 우리가 함께 공 차던 그 운동장의 흙냄새는 잊지 않을게. 너희가 나를 영웅이가 아닌 그냥 임병장으로 불러줄 때 내가 가장 행복하다는 걸 알았어. 대한민국 가요계의 황제로 군림하면서도 돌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해 기꺼이 밤길을 달릴 수 있는 뜨거운 심장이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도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연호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의 노래가 그토록 가슴을 울리는 이유는 그 노래 뒤에 숨겨진 그의 삶이 이토록 진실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러한 임영웅의 진정성은 팬덤인 영웅시대를 넘어 일반 대중에게도 깊은 신뢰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포천에서의 이야기가 입소문을 타고 전해지자 온라인상에서는 역시 인성이 실력을 만든다거나 저런 손자를 둔 할머니는 얼마나 행복하실까 같은 칭송이 줄을 이었습니다. 대중은 이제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그 사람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한 서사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합니다. 임영웅이 광고하는 제품들이 불황 속에서도 기록적인 매출을 올리는 현상은 소비자들 역시 그의 올곧은 성품을 구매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청호나이스 정수기 판매량이 수직 상승한 배경에는 깨끗한 물이라는 제품의 특성과 임영웅이 가진 투명하고 정직한 이미지가 완벽하게 결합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사실 스타가 된 이후 과거의 인연을 유지하는 것은 대단한 노력을 필요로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군 시절 목에 생긴 상처를 안주 삼아 웃음꽃을 피울 만큼 자신의 과거를 소중히 여깁니다. 그가 군대 쓰리가 이야기를 하며 친구들과 밤을 지새운 것은 단순히 추억팔이가 아니라 자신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잊지 않으려는 자기 성찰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겸손함은 그를 시기나 질투의 대상이 아닌 모두가 응원하고 싶은 성공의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성공한 뒤에도 변하지 않는 친구들이 곁에 있다는 사실은 그가 사람을 대할 때 계산적인 이득보다 마음의 온기를 우선시해왔음을 증명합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친구들과의 사진을 보며 미소 지었던 임영웅의 모습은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던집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올라간 뒤에도 예전의 사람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포천의 작은 방에서 나누었던 소박한 대화들이 임영웅에게는 수억 원의 출연료보다 더 큰 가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그날 밤 얻은 정서적 에너지를 바탕으로 다음 무대에서 더욱 깊이 있는 노래를 들려줄 준비를 마쳤을 것입니다.
임영웅의 노래가 유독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이유는 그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이처럼 진한 사람 냄새가 배어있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의 심야 탈출 사건은 결국 따뜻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지만 그것이 우리 사회에 던진 메시지는 여전히 뜨겁게 남아 있습니다. 각박한 세상 속에서 가족을 위하는 마음과 옛 친구와의 의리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영웅의 모습임을 그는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에 서든 대중은 그의 목소리 뒤에 숨겨진 인간 임영웅의 진심을 먼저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꽃길만 걷는 스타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진정한 히어로로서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임영웅이 포천 방문 당시 할머니와 어머니를 위해 몰래 준비해두고 온 깜짝 선물의 정체나 그날 밤 함께했던 군대 동기들이 임영웅의 다음 콘서트 무대에 초대받게 된 특별한 사연이 궁금하신가요? 혹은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들이 이번 미담을 활용해 기획하고 있는 새로운 기부 프로젝트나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예정된 대규모 투어에서 포천 팬들을 위해 준비 중인 이벤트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제가 확보한 정보를 바탕으로 더욱 상세하게 들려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포천에서의 그 따뜻한 밤이 지난 뒤 임영웅의 행보는 더욱 빛이 났습니다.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 얻은 긍정적인 에너지는 곧바로 그의 음악 활동과 방송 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주변 스태프들은 그날 이후 임영웅의 표정이 한결 밝아졌으며 무대 위에서의 여유로움이 더욱 깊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역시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교감을 통해 가장 큰 힘을 얻는다는 평범한 진리를 임영웅이 다시 한번 증명해낸 셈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어 영웅시대 팬덤 내에서도 서로를 아끼고 격려하는 훈훈한 분위기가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보여준 인성적인 면모는 그가 활동하는 모든 분야에서 실질적인 신뢰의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단순히 그의 높은 인지도 때문에 모델로 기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할머니를 향한 지극한 효심과 군대 동기들과의 끈끈한 의리처럼 그가 보여준 삶의 궤적이 대중에게 주는 신뢰의 무게가 워낙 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가전 업계뿐만 아니라 그가 광고 모델로 나선 패션 유통 분야에서도 임영웅이라는 이름 석자는 완판 신화를 이어가는 보증수표로 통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평소 행실이 브랜드 가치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가 알려진 후 포천 지역사회에서도 임영웅에 대한 칭찬이 자자합니다. 임영웅의 어머니가 운영하시는 미용실 근처 상인들은 영웅이가 유명해지고 나서도 고향을 잊지 않고 조용히 다녀가는 모습이 정말 대견하다며 한 목소리로 그를 응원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고향을 방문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역사회를 위한 기부와 봉사활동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그의 진정성을 더했습니다. 성공의 정점에 서서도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는 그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음악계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이러한 인간적 서사가 그의 노래의 깊이를 더해준다고 분석합니다. 그가 부르는 가사 하나하나에 대중이 공감하고 위로를 받는 이유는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의 삶이 거짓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포천의 작은 방에서 친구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고 웃음을 터뜨렸던 그 진솔한 감정들이 그의 목소리에 담겨 우리에게 전달될 때 노래는 비로소 예술 이상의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임영웅은 노래를 기술적으로 잘 부르는 법을 넘어 진심을 담아 소통하는 법을 아는 진정한 아티스트인 것입니다. 임영웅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더 많은 팬과 만나며 위로와 희망을 전할 예정입니다. 또한 그가 평소 관심을 가져온 다양한 사회 공헌 활동을 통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작업도 게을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임영웅이라는 청년이 써 내려가는 이 아름다운 성장 일기를 함께 지켜보며 그가 던지는 선한 영향력에 기꺼이 동참하게 됩니다. 그의 앞날에 펼쳐질 수많은 무대와 그 무대 뒤에서 벌어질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임영웅의 심야 포천 방문기와 그가 일궈낸 경제적 성과는 우리에게 진정한 성공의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선한 의지를 실천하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꿈꾸는 영웅의 모습이 아닐까요? 임영웅 씨, 당신이 보여준 그 따뜻한 인간미와 단단한 소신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다음번에는 또 어떤 훈훈한 소식으로 우리의 가슴을 따뜻하게 적셔줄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임영웅의 더 자세한 콘서트 일정이나 그가 준비 중인 새로운 앨범 소식 혹은 그가 참여하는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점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십시오. 모든 내용을 성심성의껏 전해드리겠습니다.